사월 십사일 말씀 한 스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인자가 사람의 손에 넘겨졌도다입니다. 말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그들이 다 그 행하는 모든 일을 놀랍게 여길세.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시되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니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음이라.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니라. 누가복음 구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내려, 변화산에서 내려오신 후 제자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여 예수님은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의 핵심은 그들이 믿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머물지 않고 떠나실 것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기적을 베푸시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생명을 내어주기 위해 오셨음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셨고 그 결과로 부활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생명을 가진 자로서 사람들에게 우리의 생명을 넘겨야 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일을 행하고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사도 바울 역시 자신의 생명을 넘겨줌으로써 세상과 천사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지만 그를 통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고 살아가야 하며 그때에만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나타납니다. 이것이 바로 생명을 가진 자의 삶입니다. 오늘날 교회의 위기는 생명을 가진 자들이 그 생명을 넘기지 않기 때문에 찾아왔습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축복을 구할 수 있지만 생명을 살리는 역사는 우리가 그 생명을 다른 이들에게 넘길 때 일어납니다. 생명을 가진 자가 예수님의 명, 멍에를 메고 그 생명을 세상에 넘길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때 비로소 참된 쉼이 주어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생명을 가진 자로서 그 생명을 기꺼이 세상에 넘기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는 자녀로서 승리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